냄새는 났지만 그래도 도아가 재밌어.
아, 뜨거워. 민트! 오, 두 개 나왔어?
응?
두 개가 나왔어.
에이, 민트 누가 먹어? 민트 싫어하는데 아빠.
딸기 먹을래?
자, 펭귄들 만나러 갈 준비 됐나?
시원하다.
하이.
가자.
하이.
버스 내려서 10분 정도 걸으면 펭귄 수족관이 나옵니다.
놀아보자고? 가자. 만나러 가자.
1층엔 작은 수족관이 있고 2층에 가야 펭귄들이 있습니다.
빨리 올라갈 수 있어. 와, 엄마 이거 봐봐. 엄청 신기해. 얘는 새우 같은 건가 봐. 얘는 그 니모 같은 거고. 이건 그냥 열대어 같고. 엄마 얘 엄청 커. 엄마 얘 엄청 커.
얘는 더 커. 바다 가재야 얘.
우와.
마침 사육사들이 펭귄 밥을 주고 있습니다.
아, 쟤 봐봐. 너무 귀여워, 쟤. 나 호두 펭귄이 너무 귀엽다.
불쾌한 냄새가 나네. 응.
여긴 펭귄들의 똥냄새로 가득합니다. 냄새는 힘들었지만 귀여운 펭귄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너무 귀여워.
귀여운 새끼 펭귄들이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경이 형 사기꾼 안경이다 이거.
3D 안경을 착용하고 체험을 해봅니다.
아, 나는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불 튀어나오고 그냥 영화라.
도아야 재밌어?
아, 왜 이런 데가 있었잖아.
나와서 펭귄을 실컷 보다가 갑니다.
모두 안녕. 우린 갑니다. 저 냄새는 났지만 그래도 도아가 재밌어 했으니까 됐습니다.
이른 저녁을 먹으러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사실은 엄마 아빠가 맥주가 너무 마시고 싶었거든요.
진짜 힘들었다.
완전 부족할 것 같아.
많이 먹어. 맞다, 도아가 저기 한 번 더 가고 싶대. 그 다리. 도아 거기가 제일 좋았대.
그런 거 찍으라고 시켰어.
여기는 9시까지 여니까 저 일몰 장소 먼저 가자. 배가 왜 이렇게 지치지도 않아. 아유.
나가사키 일몰 장소로 유명한 데지마워프에 왔습니다.
나가사키에서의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오늘 밤이 남았습니다.
안 남았어.
아니, 너 가. 그럴 거면. 방해할 거면 너 가.
아니.
밤이 남았습니다. 너 가. 안 되겠다.
아니야.
너 가.
아니야. 봐봐, 아빠 때문에 엄마 머리도 다쳤잖아.
너 가. 아쉽다. 마지막 밤이라니.
마지막 봄 아니잖아.
나가사키에서의 마지막 밤이잖아.
나가사키 역에 가서 노면 전차를 타고 시안바시 거리 쪽으로 가기로 합니다. 숙소로 가기 전 꼬치집에서 한잔하기로 합니다.
네.
짠.
나는
오, 뭐야, 이번에는 이제 돼지 목살이래.
나왔다. 안 끌지 말고 다리에 건드리지.
아, 또.
<laughs> 응.
왜?
이건 맛있잖아. 이건 뭐지?
이거는 돼지고기인가? 오, 엄청 크네. 완전 왕새우네.
어떻게 먹어?
못들이야. 아우. 같이 먹을 텐데.
지크다, 지크. 피해!
내가 맞았대.
안 돼! 우리 도안 건드리지 마!
엄마 이불을 방패로 해!
뭐야?
이미 목이 잘렸대.
어서 싸워!
안돼, 살아날 수도 있어.
아니야! 어서 싸워!
싸웠어. 끝이야 이제. 아, 왜 그래?
잘 자.
바이바이. 엄마도 아빠도 모두
안녕.
안녕.
야, 전망이 좋아요. 오늘 아침.
맛있.
여길 떠나다니 아쉽다.
아까
아, 그래?
맛있게 먹으세요.
오하요 고자이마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너무 아쉬운 마음에 11시까지 숙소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나옵니다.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 도아 아빠. 덕분에 편하게 다니네요. 고마워요. 도아네 가족은 2시 버스를 타고 우레시노로 이동합니다.
우리는 아마가세였나?
응?
아마가세 온천인가? 이름이?
우레시노 아마가세.
아, 우레시노. <laughs> 우레시노 온천으로 갑니다.
눌러 버튼.
나가사키를 떠납니다.
오늘부터 3일간 나가사키에서는 쿤치 축제가 열립니다. 공연이 끝나고 잠시 커피를 마시며 쉽니다.
아주 싹 빠졌어, 근데.
멀리 요란한 소리와 함께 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용 공연을 다 보고 나가사키 역에 왔습니다.
그래.
어제 여기를 안 들어와서.
그러니까. 막 새겨져 있네. 먹어봐, 도아야.
아이의 북소리는 항구도시 나가사키의 번영과 신에게 바치는 기원을 담고 있습니다. 북을 아이가 치는 이유는 신에게 바치는 제물 같은 존재로 축제의 복을 부른다는 의미가 있어요. 도시 전체가 축제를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공연을 더 보고 싶지만 버스 시간이 다 되어서 터미널로 왔습니다.
나가사키 안녕.
나가사키 잘 있어. 그리울 거야.
우레시노에 거의 다 왔습니다.
네요. 지금 기차에서 내려서 엄마 아빠 화장실에 갔다 오고 있습니다.
엄마는? 응? 엄마는? 어? 엄마는?
한 번 더 갈 거야.
오, 여기 료칸이 좀 많다.
우레시노에서는 어떤 재밌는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